완전 여름이세요. 시원해 보여. 막 꺼냈나 봐. 얼마냐, 수박?
지금 할인한 키로당 89센트.
1kg에 89? 그러면은 뭐 한 3 나오려나?
와, 이거는 한 5kg는 돼 보이는데?
와. 수박이 여기는 싸, 싸기는. 근데 한국 수박이 더 달지.
일단 채소부터 볼까?
우리 얼마 전에 양파 샀지?
이게 하나에 1.49. 근데 양파가 좀 작아. 아, 물론 큰 것도 있긴 하지.
작은 양파.
파 엄청 큰데?
상태 좋다.
한 단당 99센트.
99센트. 상태 너무 좋은데?
오늘 거는 상태가 엄청 좋은데?
너무 좋은데?
하나 사갈까?
그래. 가져가자. 신선하다, 신선해. 바나나 이렇게 초래.
바나나 가격이 좀 많이 비싸.
그래.
1kg 솔직히 이거 한 3, 4송이면 1kg거든 벌써? 그러면 2.39유로니까 바나나가 좀 비싸졌어 확실히.
계란밥.
이것도 지역 계란인 것 같다, 그치?
그런 것 같아. 얼굴을 내놓고 이제 당당하게 하시는 거라서 믿음이 가.
20개 들어있어.
믿음이 가네요, 이분? 와, 근데 여기 이거 뭐야? 이거 레베랑 뭐 있나 봐.
1914년부터 양계장을 운영하신 분이래.
100년 더 됐네. 그러니까 뭐 한 3대째시겠구먼?
이거 하나에 3.79.
<gasps> 저기요, 4세대래, 4세대.
그렇네.
이야, 믿음 간다, 믿음 가. 저기 여기 꿀 코너 있다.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꿀. 크로와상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그래, 요즘 우리가 먹는 꿀은 그 브랜드 꿀이야.
이거를 제일 많이 먹지. 이게 사실 비싸긴 비싸. 500g에 8.9유로인데 좀 비싼 편이지, 꿀 치고는.
근데 나는 여기 거 우리 많이 먹었잖아. 이 꿀. 이 꿀 우리 한국 갈 때마다 선물로도 많이 하고
이거 근데 한국에서 많이 사간다고 하더라.
많이 사가고 이 브랜드가 약간 꿀계 에르메스라고.
그거 치고는 가격이 좀 싼 편인데.
이거 처음 보는 거다. 이거 왜 이렇게 고급스러워?
<laughs> 그러게.
비스킷 다 괜찮은 것 같아, 이런 것도.
그래, 하나 사보자.
버터 비스킷이야. 커피랑 잘 어울리겠다, 자기야.
<laughs> 이게 괜찮아 보인다. 이게 약간 pure butter French shortbread라고 돼 있네.
그거 한번 먹어볼까? 1888년에 만들었나? 그렇게 써있어. 그거 한번 먹어보자.
그래, 이거 한번 먹어보자.
우리 파스타 하나 사가자. 지금 할인한다. 1.39래.
통밀로 할까?
이게 풀 콘이네.
건강을 생각해서.
나 이거 평소에 2유로 정도 하지 않나?
어, 아니면 1유로 후반대 정도 했던 것 같은데 파스타 소스도 할인한다.
근데 500, 어,
좀 특별한 거 있을까?
볼로네즈? 볼로네즈가
볼로네즈는 정말 많이 0.99.
1.99. 근데 이거 원래 평소에는 2유로씩 했었어.
그래. 이거 봐봐. 이 옆에 아라비아따 3.19다.
그러니까 보통 이 가격인데 지금 할인을 많이 하네.
아, 가격을 얘는 할인인 것 같고 악지온이 악지온.
어,
여기 써있어, 악지온. 요즘 뭐 유럽에서 열풍인 한국 라면. 어, 저기 신라면도 있어.
2.69유로.
그래?
엄청 비싸지.
그만 4,000원 하는 거야.
어, <laughs>
아, 있다. 야, 얼마야, 이제?
우리가 평소 먹는 밀크라이스.
어,
이게 한국 쌀이랑 제일 비슷해.
비슷해, 맞아. 그러니까 한국 쌀을 사 먹지만 이렇게도 많이 사 먹지.
어, 그때 우크라이나 전쟁 때 올랐다가 또 떨어졌어.
맞아. 하나에 1유로 넘었었어.
음, 그래서 거의 이거 한 봉지, 우리 살 때 거의 막 세네 봉지 사잖아?
음,
물론 이게 한국 쌀에 비해서 맛은 별로 없어.
어, 맞아, 맞아.
내가 봤을 때는. 네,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근데 이건 좀,
어. 한국 쌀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한국 쌀을 찾게 될 거야, 아마.
아, 그렇지. 근데 이게 싼 편이니까 아무래도 여기서
근데 나는 대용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해.
한국 쌀은 비싸니까 그냥 마트에서 편하게 싸게 살 수 있는 쌀이 이게 싸지.
음, 음. 그래, 가격도 그렇게 부담 없어.
어,
자,
자기가 이거
종류 진짜 많다. 아, 스팸이다.
스팸.
이거는 우리 집 필수.
스팸이랑 진짜 맛 똑같아. 근데 보면은 고기가 86%야.
어.
스팸도 되게 고기 함량이 높다고 했었거든. 스팸이랑 똑같다고 봐야 될 것 같다.
근데 이 패키지도 완전 스팸 같지 않아?
어, 맞아. 맛도 스팸이니까 우리 되게 자주 먹잖아, 그치?
그래, 똑같아. 스팸이 그리울 때 이거만 한 게 없다.
어, 똑같아. 완전.
반찬으로 딱이다.
막,
우유를 여기다 놨네. 지금 저기 냉동고가 고장 나가지고 여기 다 넣어놨. 이게 얼마야?
이게 99센트네?
그러면 1,300원, 1,400원 하겠네?
어, 우유가 그래도 싼 편이야, 확실히. 그치? 얘네들 우유를 많이 먹고 많이 생산도 하니까.
우유는 정말 싸지. 우유는 기본이니까, 정말.
어,
색깔이 좀 더 진하고, 저지방은 조금 더 연해.
저지방 우유가 10센트 정도 더 싸지.
어, 지방이 덜해서.
어, 완전 곡물빵이야.
<laughs> 돌덩이빵.
그치? 어,
이게 따뜻하게 데워 먹으면 맛있긴 한데, 맨날 먹기엔 속 아프다. 바게트 엄청 싸다. 69센트에 할인해서. 우리 바게트 좀 사갈까, 자기야?
어, 69센트라고 이게?
어, 여기 지금 할인해.
아, 여기 써있네.
어, 69센트.
어,
이거 오븐에 꺼먹으면 맛있는데?
그러게. 69센트면 엄청 싸다.
그냥 사가자.
이 건강한 빵들. 아, 이거 진짜 이 건강한 맛. 이거 내가 예전에 <laughs> 유럽 여행 왔을 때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저 햄 제일 싼 거 사서 그렇게 떼어 먹고 그랬는데. 이거는 약간 느낌이 미국물 느낌 나는 그림. 이거는 자주 먹지 우리가. 샌드위치 빵. 빵이 끝이 없다. 끝이 없어.
음.
어쩜 이렇게 많은지. 아, 이거 우리 좋아하는 거잖아.
어,
이렇게 사서 오븐에 퍼먹으면 아침으로 완전 최고인데. 근데 이 빵의 맛을 좀 늦게 알았어. 얘네가 왜 이렇게 맹빵을 먹지 했는데 이유가 있었어. 너무 맛있어. 치즈다. 나는 사실 여기서 훈제된 치즈가 제일 맛있어. 여기 있다. 5.49, 250g에. 이 훈제 치즈 우리가 막 손님 오면 사서 먹을 때 안 맛있다고 한 사람 한 명도 없었어.
맞아. 어,
다 진짜 맛있다고 했어. 어떤 거 사야 할지 정했어, 우리?
우리는 삼겹살 살 거야.
예. 한국인은 삼겹살이지.
<laughs>
네, 싸, 정말, 고기가.
어, 아, 저것도 할인 많이 저 목살.
낙힌 코틀렛 맛있겠다.
어, 근데 저건 이미 집에 많아, 근데.
낙힌 코틀렛 살까?
그래서 오늘은 삼겹살만 살 거야.
아, 우리. 그래. 그릴용 고기가 종류가 이렇게 많아. 여름에 먹는 그릴용 고기가 이렇게 많은데 그냥 쌈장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다. Das war's. Danke.
Danke, danke.
Danke. Schönen Tag. Tschüss. 600g에 얼마입니까?
600g에 6.28유로.
오,
한 근에 거의 한 8,000원, 9,000원?
그래. 그래, 9,000원. 젤리 귀신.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젤리가 뭐야?
나는 지렁이 젤리인데 하리보는 아니고. 아, 여기 복숭아 젤리 맛있어. 하리보. 아, 맞아. 이 복숭아 젤리 진짜 맛있어. 아, 내가 안 좋아하는 거다, 라크리츠. 이거 막.
이건 좀 근데 생긴 게 살짝 징그러.
그리고 맛도 이거는 젤리의 그 깊은 맛이 아니야. 특이해. 내가 좋아하는 내 최애 젤리는 내가 젤리 도사로서 추천을 하는 젤리가 있어.
여기 있다.
진짜?
어, 트롤리.
아, 솔리. 아, 이게 진짜 맛있어. 이게 최고야.
어?
솔리.
얘네들 좀 리뉴얼 됐는데? 새 친구 들어왔는데? 원래 세 명 아니었나?
원래 세 마리였나?
어.
몰라. 우리 그건데 하나 사자. 집에 다 떨어졌어.
음. 어? 자기 사진 있다.
어허. 어허. 와, 이거 맛있는데, 커피의 맛.
어?
나 커피 맛 좋아하는데. 우리 하나 사볼까?
하나 살까?
이거는 진짜 흔치 않거든.
어, 그래, 그럼 하나.
오케이. 아몬드.
아, 초콜릿 지금 할인하는데 99센트야, 이거 할인.
싸다.
엄청 싼데?
하젤누스 하나 살까? 원래 이렇게 싸진 않은데.
지금 할인을 많이 하나.
기억나지? 맛있었잖아.
응, 이거 맛있어.
어,
여기 안에가 다 보여서 처음에 되게 궁금해서 샀는데 되게 맛있었어.
맞아. 맛있었어.
응. 이게 어디 거지?
이거, 스페인?
아, 스페인 거다.
아, 딱 스페인 얘기하려고 했는데 내가.
마드리드라고 써있네. 어, <laughs> 아, 맞아.
가격이 좀 센 편이긴 한데, 근데 뭐, 맛있습니다.
비싼 편이야.
그건 몇 리터야?
아, 이건 1.5리터. 1.5리터에 1유로 11센트.
지금 할인 안 해, 또.
어, 1,500원? 이거 하나에 1,500원이니까 되게 싼 거지.
천국에 입성했습니다.
어, 일단 자주 마시는 맥주 소개만 좀 할까? 개인적으로 나는 이 필스너 우르켈이 맛있고 체코 거지만, 어, 어,
체코 거지. 체코 맥주 맛있더만. 그래서 내가 체코 동료랑 독일 동료 있는데 거기서 체코 맥주 맛있다고 했다가 독일 애들이 화내더라.
아, 얘거는 예전에 자주 먹었는데 좀 쓴맛이 나서, 음,
약간 써. 우리 이거 거의 바켓스로 샀는데.
음, 어, 이것도 맛있어. 이거는 폴란드 맥주.
뭐야.
이건 어떻게 부르는지 모르겠어.
치스키.
치스키? 이거,
왜냐면 체코가 체첸이잖아, 여기서. 체첸?
이거는 뭐 너무 유명하지.
파울라너? 뮌헨?
한국에서도 많이 마시니까, 파울라너는.
그리고 에딩거.
에딩거. 어, 에딩어도 괜찮지. 근데 에딩어, 음,
지금 보니까 이 병이 다 통일이다. 1.29다.
음, 그러게.
다 1.29. 비싸. 올랐어, 올랐어. 이렇게 서민들의 물을 올리면 돼, 안 돼? 저로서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이거 라들러다.
음,
레몬 들어간 거. 이거는 이제 좀 약하지, 도수가. 2.5밖에 안 돼. 레몬 주스. 각 브랜드별로 있는 라들러. 이렇게 맥주가 여러 개 있습니다. 맥주 너무 많아서 맥주는 자, 물 코너에 왔습니다. 일단 독일에 오면 가스물이 있냐 없냐 이거 잘 봐야 돼 진짜.
음,
그러니까 이거 딱 보고 이게 뭔가 나투어 이런 느낌이니까 이거 사면 낚이는 거야. 중요한 건 여기 가스 코렌조이어라고 있는지 아닌지.
음,
클래식은 제일 많은 거.
이건 근데 독일어라 가지고 쉽지 않아.
근데 딱 몇 개만 알면 돼.
음, 음, 음.
Still이라고 써있으면 무조건 가스 없는 물, 우리가 일반 먹는 물이고, 보면 클래식이 제일 강해. 그 다음 medium이라고 써있어. Medium은 중간.
이게 물 하나가 29센트. 원래 이게 거의 10센트대였는데 많이 오르긴 했어.
근데 우리는 잘 안 마시는데, 왜냐면 물갈이를 해, 유럽 여행 오면.
음, 음,
그래서 제일 만만한 건 사실 에비앙이고, 나는 이걸 추천한다.
어, 굴비?
볼빅. 볼빅 진짜 괜찮고, 0.04 더 싸네요.
어, 근데 에비앙 맛있긴 해. 근데 보통 좀 비싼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미지가 있어.
어, 어.
우리나라에선 비싼 건 맞아. 있어? 펩시?
그렇지.
오케이. 이게 얼만데?
이게 1.19유로. 자, 우리 계산할까요?
네. 잘 샀어요. 자, 그래서 얼마 나왔는지 봅시다.
지금 이렇게 해서 29유로 33센트.
29유로 33.
음, 음.
그러면 4만원대 나왔나 봐요. 여기가 더 싼 거는 약간 유제품이나 빵 종류나 음료도 좀 다양하고, 반면 한국 마트에서 살 수 있는 회 같은 거 없다.
아, 그렇지. 왜냐면, 그렇지. 그런 건 없어.
즐거운 마트 여행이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